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폐업한 거창군의 한 채석장이 15년째 그대로 방치돼 주민 안전과 생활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복구 책임은 거창군으로 넘어왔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복구비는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거창군의 한 채석장, 산 능선은 깎여나가 절벽이 됐고 파내려간 땅은 되메우기가 안 돼 커다란 저수지가 됐습니다. 굴삭기 같은 중장비는 곳곳에 방치돼 있습니다. 누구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도 안전시설은 울타리가 전부입니다. 채석 허가가 끝난 건 15년 전. 채석장 운영 30년 가까이 소음과 진동으로 고통받던 주민들은 이제 안전사고 위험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 보기도 싫고 그런 게 차 끄는 걸 좀 정리해 빼주면 좋겠. 금방에 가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막 짚어가지고.
채석업체가 문을 닫고 산림 복구 의무를 포기한 것은 2017년. 복구는 결국 거창군의 일이 됐습니다. 당시 업체가 남긴 복구 예치금은 10억 5천만 원인데 복구 기간만 연장해주며 6년 동안 시간을 끌면서 추정 복구 비용은 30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복구 예치금은 허가 기간 동안엔 매년 새 기준에 따라 사업자에게 추가 납입을 받지만 채석 허가가 끝나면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복구 예치금 책정에 지하채굴이 반영되지 않았고 거창군이 6차례나 복구 기간을 연장해주면서 15년 전 예치금으로는 손을 댈 수 없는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거창군은 민간 주도로 관광 개발을 추진한다는 계획.
산주도 그런 자원한 관광시설을 대해 가지고 생각이 있어가지고 저희한테 사업계획을 저희 12월까지 한번 내달라.
하지만 이미 거창군이 직접 관광 개발을 추진하다 낙석 등 안전 위협 때문에 지난해 사업 추진이 좌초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방치된 채석장이 자칫 흉물로 남게 될까 주민들의 걱정은 커지고 있습니다. KBS뉴스 손원혁입니다.
겨울 철새들이 찾아오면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주요 철새 도래지에서 항원이 검출되고 산란계 농장에서도 감염이 확인돼 경남 축산당국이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배수영 기자입니다.
지난 4일 충북 청주의 하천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또 부산 사하구, 전남 영암군, 전북 정읍시 등의 철새 도래지 야생 조류에서도 고병원성 AI 항체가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게다가 경기도의 산란계 농장 두 곳에서 고병원성 AI가 확진돼 긴장을 높이고 있습니다.
경남 최대 철새 도래지 창원 주남저수지 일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고병원성 AI가 아직 발견되지는 않았지만 방역은 한층 강화됐습니다. 야생 조류의 분변이 탐조객들을 통해 전파되지 않도록 방역 차량을 동원해 하루 두 차례 소독액을 살포합니다. 탐방로 10곳에는 발판 소독 장비를 설치했습니다. 철새가 먹이 활동을 하는 들판에도 방역을 강화하고 일반인들의 접근을 차단합니다.
추수가 끝난 백양뜰, 송용뜰에 철새 분변으로 인한 AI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일반인의 접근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또 경상남도는 가금류 농장 13곳이 모여있는 양산 밀집 단지를 특별지역으로 정하고 집중적인 방역 활동에 나섰습니다. 야외 방사 사육을 금지하고 철새 도래지 주변이나 이전에 고병원성 AI가 발병한 오리 농가를 중점 방역 관리 지구로 정해 사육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취미로 닭과 오리를 키우는 소규모 사육 농가에 대해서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소규모 가금 사육 농가에 대해서는 제가 수매 도태 사업을 통해 가지고 AI 바이러스 유입을 이제 막고 있습니다.
지난 6월 김해의 한 토종닭 농장에서 고병원성 AI가 확인되는 등 발병 위험이 높아졌다는 분석이 나오는 데다가 철새 도래 시기를 맞아 닭과 오리 농가의 긴장감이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KBS뉴스 배수영입니다.
고성 SK오션플랜트 매각 움직임에 대해 경상남도가 강력한 행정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의 자본과 사업 능력을 철저히 검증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진정은 기자입니다.
고성군 동해면에 위치한 국내 최대 해상풍력 하부구조물 생산기지 SK오션플랜트입니다. 직접 고용 720여 명, 협력업체 근로자는 2,000명이 넘습니다. 지난해 고성 양촌 용정 산업단지에 1조 원 투자와 일자리 3천여 개를 약속하며 해상풍력 기회발전 특구 지정과 수산자원 보호구역 해제 등 각종 지원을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SK오션플랜트는 지난 9월 돌연 매각을 공시했습니다. 매각 이유는 12조 원 규모의 부채 부담. 매각 우선 협상자는 소규모 사모펀드 운용사입니다. 이 때문에 지난 두 달여 동안 지역사회와 정치권의 반발이 잇따랐습니다. 가장 큰 우려는 현재 공정률 60%인 해상풍력 기회발전특구 조성 차질입니다.
약 5천억 원 규모의 추가 투자가 필요한 고성 해상풍력 기회발전특구 조성 사업이 차질을 빚을 가능성이 높으며,
국내 해상풍력 산업 경쟁력 약화와 근로자 고용 승계, 지역경제 위축 등도 우려됩니다.
경상남도는 강력한 행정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자본금 26억 원에 불과한 신생 사모펀드 운용사가 5천억 원이 더 들어갈 기회발전 특구를 차질 없이 조성할 수 있을지, 또 방산업체로 안정적 운영이 가능한지 등을 관련 부처와 철저하게 검증하고 부적합할 경우 사업자 변경과 지위 양도 등을 승인하지 않는다는 복안입니다.
SK오션플랜트의 매각은 단순한 기업 간의 거래가 아니라 지역 조선산업 경쟁력과 해상풍력이라는 우리나라 미래 성장 동력과 직결된 중차대한.
동시에 SK오션플랜트의 적자가 더 심각해지지 않도록 해상풍력 국산 기자재 사용 의무화 등을 국회 등에 강력하게 촉구할 계획입니다. KBS뉴스 진정훈입니다.
지방의회의 외유성 국외 출장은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근 부산의 한 기초의회가 지난주 이탈리아로 공무 국외 출장을 다녀왔는데요. 얼마나 알찬 일정을 보냈을까요? 정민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행용 가방을 가진 일행이 공항 입국장을 빠져나옵니다. 지난 5일부터 9일간 이탈리아로 공무 국외 출장을 다녀온 부산 수영구 의원과 공무원들입니다. 취재진을 만나 이탈리아에서 구정에 도움이 되는 정책을 발굴했다고 강조합니다.
의원들도 안목이 있어야 구청에서 예산을 집행하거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짤 때 저희가 지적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거지.
이들이 출장을 떠나기 전 심사를 받기 위해 제출한 일정표를 살펴봤습니다. 유럽 문화 수도 연대를 위해 밀라노 시장과 면담하겠다는 일정, 제대로 지켜졌을까?
Mi può confermare questo incontro? Da Busan si chiama la zona Suyeonggu.
Ma dove dovrebbe essere avvenuto questo incontro? Perché noi non lo abbiamo.
10일에는 단 한 건의 일정, 로마 시장과의 면담이 예정됐습니다. 로마 시장을 만나 문화도시 사례를 배우겠다 했지만 이 역시 시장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로마 시청을 그날 가기로 했는데 로마 시청이 그날 수리하고 공사를 되게 크게 하셔서요.
사전 심사에서 만나겠다고 한 핵심 인물인 두 도시 시장 모두 만나지 못했는데 대신 다른 공무원과 시의원을 만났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미술관과 극장 등 사전 일정에는 없던 관광지는 현지에서 추가됐습니다.
어떤 관광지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고 또 어떻게 했을 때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지 알아보는 거는 저희 의원들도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원 5명과 공무원 4명이 함께 다녀온 이번 해외 출장에는 세금 6천여만 원이 쓰였습니다. KBS뉴스 정민규입니다.
어제보다 3에서 10도가량 뚝 떨어진 기온에 날이 급격히 추워졌습니다. 오늘 의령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3.3도까지 낮아지는 등 올가을 최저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은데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대부분 지역의 최저체감 온도가 영하권으로 곤두박질해 날이 종일 춥겠습니다. 남한 북쪽 한기에 한낮에도 기온이 오르지 못해 오늘 창원의 낮 최고 기온은 9도에 그치겠는데요. 이번 추위는 목요일 아침까지 이어지겠고 낮부터 차츰 완화되겠습니다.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 경남의 하늘 가끔 구름만 지나면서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현재 기온 창원이 4도, 김해가 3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창원이 9도, 통영이 11도로 예년보다 4에서 7도가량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4도, 산청이 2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에는 함양이 8도, 하동 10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경남은 대체로 맑겠고 주 후반부터는 늦가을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경상남도가 내년부터 여성 농업인 바우처 지급을 기존 선불카드에서 농협 채움카드 포인트 충전 방식 등으로 변경합니다. 이번 변경은 매년 여성 농업인들이 바우처 카드를 재발급받기 위해 농협을 방문해야 하는 불편이 이어지자 고성군 등 자치단체가 제도 변경을 건의한 결과입니다. 경남농협이 27년 연속으로 전국 농협 농식품 수출 1위를 달성했습니다. 경남농협은 지난해 농식품 수출액이 9,499만 달러로 전국 농협 수출액의 39.3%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딸기 수출액은 4,370만 달러로 경남 농식품 수출의 46%를 차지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